12 probe 4차관, 12겟 4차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자, probe 12번째에, 12번째 probe로 게이트를 짓고, 그 다음에 13번째 probe로는 가스를 짓고, 증폭은 넥서스에 두 번만 써준 상태이죠. 일반적인 4차관이 아니라, 일반적인 4차관으로 이번 판은 할게요. 좀 꼬운 4차관을 할 생각이었는데, 이번 판은 좀 4차관 강의용으로 남겨놓기 위해서. 자, 이후에 인공제어소 게이트 완성되면 올리시고요. 또 zealot 한기 뽑아주시면 돼요. 증폭은 두 번 일꾼에 쓴 이후로 말은 여기까지 와서 계속, 와, 이거 저 일꾼이 엄청 큰 일을 해야 될 일꾼인데 아깝네요. 저 일꾼이 pylon을 지어줘야 되는 일꾼이거든요. 자, 게이트를 언제 올리느냐. 자, 3분의 1이 지나갔을 때, 이렇게 수치가 3분의 1 지나갔을 때 게이트를 올리세요. 그러면 게이트 완성 타이밍을 한번 봅시다. 이게 가장 일반적인 4차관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일꾼은 지금 딱 20마리예요. 제가 세어보질 않았는데 맞을 거예요. 자, 차관 업그레이드 됐죠? 게이트 완성되기 시작하죠. 약간 늦게 완성이 되네요. 한참 4차관 맞을 때는 이걸 정확히 맞췄는데 약간 안 되네요. 뭐 상관없죠. 아이고, 일꾼을 제가 실수로 하나 뽑아줘가지고는, 자, 오케이. 올라갑시다. 아싸! 지금이 제일 좋은 상황이죠. 상대방이 벙커를 안 지은 상황. 그러면 추가적인 질러 소환하고 올라가면 돼요. 자, 피 빠진 추적자는 증폭 불공까지 막 오네요. 일꾼은 많이 잡아줬기 때문에 지금 상태로도 유리하죠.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잡아주기 위해서 그리고 막히네요. 막혀도 유리하기 때문에 이 파수기를 좀 숨겨둘게요. 내려오라고 유도를 하기 위해서. 자, 내려오죠? 아! 아깝다. 아깝다. 이제 상대방이 내려오는 타이밍이 있어요. 분명히. 그러면 딱 이렇게 되도록.
우리는 어둠과 하나다.
이걸 뚫어져라 보고 있어야 돼요. 반드시 내려와요. 지금 일꾼 피해도 심했기 때문에 안 내려와주면 더 좋고 내려오면 끊어먹으면 돼요. 자, 여기만 뚫어져라. 너 내려와라. 내려오기만 해라. 내려오죠. 에이고. 내려와라. 자, 그러면서 혹시 의료선일 수 있기 때문에 자, 지금 무서운 건 의료선밖에 없죠. 입구를 꽁꽁 막았기 때문에 자, 끝났죠. 자, 파수기 점사하기 때문에 파수기 뒤로 빼줘야 돼요. 자, 이렇게. 이 불곰 못 잡네요. 오, thank you. 일자란데, 자, 이렇게 끊어먹기. 자, 이 정도 끊어먹었으면, 아, 그래도 많네요. 오, 그래도 많아요. 이 정도 끊어먹었으면 들어가도 될 줄 알았더니, 그래도 많네요. 계단. 역시 무서워요. 쭉 나오네요.
자, 부채꼴로 점사 안 해줘도 이기겠지만 그래도 자, 4차관 이렇게 가져가시면 돼요. 4차관하고 운영 어떻게 해요? 물어보시는 분 있으시죠? 자, 이렇게 입구를 꽁꽁 막으시고
리플레이가 저장되었습니다.
dropship 안 당하게 pylon 퍼뜨려 주시고 앞마당 가져가세요.